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양시 지해신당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선생님, 2023년 복이 들어오는 띠란 게 있을까요?
내년에는 어떻게 보면 개띠도 괜찮고요.
네.
돼지띠도 괜찮고요. 뱀띠, 말띠, 이렇게 조금씩 좋아지는 형국이라고 하시네요.
네. 말띠.
그리고 양띠도 좋아질 것 같아요. 내년에는. 그동안 힘들었던 것들을 올해도 잘 이렇게 넘어가신 분은 넘어갔지만 띠로 봤을 때는 띠별로 이렇게 저기를 봤을 때 생일달 자기 그런 띠로 봤을 때는 양띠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숨통이 막혔던 숨통이 튄다 그러시거든요.
네.
금전이 회전이 된다. 주변에 귀인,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네.
나를 지켜봐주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내년에는 되게 바쁠 것 같아요. 바삐바삐 움직여라고 하시거든요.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한다. 쉴 틈이 없다라고 하시네요. 소띠도 그러는데 내년엔 소띠분들도 진짜로 어떻게 보면 내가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띠기도 하지만 마음이 편해진다. 뭐가 들어온다.
네.
인간도 들어올 수도 있네. 사람도 들어오네요. 금전도 나갔던 금전이 들어온 형국이라고 하시거든요.
네네.
조금은 들어온다라고 하시니까 나갔던 금전이 있다고 하시면 내년은 조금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말띠분들 같은 경우도 일은 잘 풀려나간다라고 하는데 잘 풀려나가고 뭐가 뭐가 풀릴 것 같은데 가다 막히고 가다 막히고 숨통이 콱 막혔다고 해요.
네.
그렇지만 내년에는 그 숨통 막혔던 것들이 내가 근데 그냥 해서 되는 건 아닐 거야.
네.
조금 툭 터져야 된다라고 하시거든요. 기대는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사업을 할 때 좋은 띠 같은 게 있을까요?
사업을 할 때 좋은 띠 같은 경우는 내년에는 토끼, 닭띠, 부부간에 조금 이렇게 저기는 있겠지만 내가 사업적으로는 조금 뭔가가 풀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닭띠. 네. 아, 네.
힘들었던 것들이 내가 조금 풀린다라고 하시는 게 맞을 것 같네요.
네, 알겠습니다.
답답한 것들이 조금 풀린다라고 하셔요.
그러면 말띠는 금전운, 연애운, 사업운 어떤 게 좋아요?
말띠 분들은 내년에 사업도 괜찮아. 연애운도 들어오시네요.
네.
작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낫다라고 하시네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